자, 여기 보시죠. 이거 말고 많죠. 이 뒤도 그렇고 말굽 있습니다. 자작나무 말굽. 이거 우리 103호에 저거 드릴게요. 연진이 거. 이거 연진이 거 저거 찍은 겁니다. 이거 와서 따가세요. 여기 있습니다. 좋습니다, 상태. 이거 따가세요. 자, 여기 보시죠. 말굽. 오, 많죠. 이건 누구 거야? 이건 저번에 동출님은 드렸으니까 이번에 생명의 수님 걸로 하겠습니다. 이거 와서 따가세요. 예. 오, 많습니다. 많죠? 자작나무 말굽버섯. 안 따겠습니다. 이것은 한가할 때, 깊은 산 먹으러 갈 때, 겨울에 따겠습니다. 겨울에. 지금은 안 땁니다. 보세요. 우와, 큽니다. 자작나무 말굽이요. 자, 놀라지 마세요. 자, 놀라지 마세요. 자, 자작나무 말굽버섯. 엄청나죠? 자, 아무리 오랜만에 왔어도 우리 이거 안 따죠? 예, 안 땁니다. 자, 계속 갑니다. 자작나무 말굽버섯 안 땁니다. 여보세요. 새끼. 자작나무 말굽버섯 새끼. 안 땁니다.